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카생 150회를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모든 요소가 육각형에 가까운 디아2 최고의 사냥터 아니겠습니까? 다만 카생은 3인방으로 돌기엔 아직 스펙이 부족하기 때문에 1인방으로 도는 점 참고 바랍니다. 일단 현재 제 세팅부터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현재 목표는 무공을 완성하는 것인데 저번 파밍에서 유닉 다듬을 판매하여 베르 하나를 얻어뒀기 때문에 오늘 파밍에서 베르 하나만 더 나와준다면 충분히 무공까지 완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카생은 디아블로라는 보스몹이 있어서 유니크 아이템을 획득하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뭐든 좋겠지만 지금은 호우먼과 샤코를 획득하는 게 우선이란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간만에 카생 파밍 시작하겠습니다. 물부츠 하나 획득했습니다. 옵션은 딱 중급 정도로 나왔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조폭네크를 할 때 골수걸음을 쓰는 것보다 물부츠를 사용하는 걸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물부츠가 스탯 이득을 엄청나게 볼 수 있거든요. 다만 이번 시즌에는 개인적으로 마나와 마쟁이 붙은 크래프트 부츠를 사용하고 싶어서 물부츠도 사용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으뜸 수치에서 정확히 반타작하고도 반올림을 한 랄의 매찬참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내수용으로 쓰기엔 나쁘지 않아요. 지금 버리기엔 아깝습니다. 탈봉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냉기 숙련이 빠져버려서 팔기에는 애매합니다. 아, 3월에 오소켓까진 정말 완벽했는데 증댐이 맛이 가버렸네요. 그래도 오소켓에 이것저것 뭐가 붙긴 했으니까 중급룬 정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틀리크의 눈깔 하나 획득했습니다. 1스킬을 올려줘서 초반 육성 중에 사용하기엔 괜찮은 템이죠. 그리고 숨겨진 옵션으로 빙결 시간이 2에서 10초 사이로 결정이 됩니다. 소서 냉기참! 일단 소서 스킬참은 국밥 같은 존재죠. 말에서 이스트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타르넬름! 매찬도 제가 지금 가진 것보다 11% 더 높게 나왔습니다. 근데 깔끔하게 샤코를 주면 참 좋을텐데 말이죠. 샤코를 가기까지 거쳐야 하는 관문이 생각보다 좀 많네요.
난도질 도끼, 레거시명으로 레서레이트였죠. 타격 시 피해 증폭 시전이 달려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활용 방법이 되게 다양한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스로잉 바바가 아닌가 싶어요. 제가 스로잉 바바 세팅을 이것저것 해보면서 느끼지만 최소 보조무기로는 이 난도질 도끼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앰프를 걸고 말고의 데미지 차이가 엄청나거든요. 다만 에테로 나온 게 아니면 시세는 거의 없습니다. 오! 벗겨진 자의 가죽 유니크 피읍 갑옷 하나 획득했습니다. 이거 그냥 제 용병 바로 주면 될 것 같네요. 명구를 사용하기 전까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배추가 딱 나와줬습니다. 매찬도 40일이면 훌륭하네요. 이제 더 이상 짭틀 부츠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오마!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왜 안 나오나 했어요. 그죠? 직득한 기념으로 좀 자세하게 분석해보자면 일단 네크 이 스킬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저주 이 스킬은 value가 떨어지지만 저주들의 범위를 넓힐 수 있으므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쌍패 옵션도 굉장히 좋아요. 이 하이어로펜트 트로피가 기본적으로 네크 방패 중에서 가장 막기 확률이 높은 베이스인데 쌍패 옵션까지 있어서 막기 확률 75%를 맞추기 위한 민첩의 양이 엄청 줄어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호우먼을 사용할 땐 막기 확률 75%를 꼭 맞추는 편이에요. 그 다음 방상이 붙어서 방어력도 준수하죠. 네크는 방어력이 높은 캐릭터는 아니라서 방패에서 방어를 좀 높게 챙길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력, 마쟁, 마상이 다 달려있으므로 마나 관리에도 매우 도움이 되죠. 나중에 마쟁 세팅을 할 때 호우먼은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레지의 중요성이야 두말하면 잔소리죠. 덕분에 레지 챙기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조폭네크의 방패도 졸업하게 되었네요. 사소켓 프레일 오심재료죠? 제가 생각해보니까 지금까지 사소 프레일을 하나도 못 먹었네요. 오심 만들 때를 대비해서 이건 킵해두겠습니다. 야! <laughs> 어! 아이 왜? 왜? 와, 아니 체험판이 말이 됩니까 이게? 내구도가 7인데 일단 다 달 때까지 쓰겠습니다. 와. 짭탈갑이 에테로 나왔네요. 이러면 용병이 쓰기에 괜찮죠. 이게 모든 갑옷 중에 가장 강타가 높거든요. 그래서 보스전 속도를 최대한 높이고 싶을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화라마 사종용병이 쓰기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에테 워엑스. 제가 개인적으로 야수를 에테 워엑스에 만들고 싶었거든요. 이거 한번 큐빙 뚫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소켓 깔끔하죠? 이건 나중에 야수 세팅 갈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유니크 반지는 외성이었습니다. 삥바바의 필수 아이템이죠. 100빙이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생방송 중에선 삥바바를 육성 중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 네크로맨서와 삥바바의 아이템을 공유하진 않겠습니다. 별개라 생각하고 육성할게요.
4스킬 190증된 신타이탄 상급으로 나왔죠? 이 정도면 굴에서 100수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거래 사이트에 올려볼게요. 드디어 체험판 샤코가 그 명을 다했습니다. 아니 무슨 한여름밤의 꿈도 아니고 벌써 끝나나요? 그 전에 진또배기 샤코를 먹고 싶었는데 아쉽습니다. 일단 원래 사용했던 타린엘름을 다시 착용할게요. 이번에는 오심직작의 시간입니다. 저번 소집은 1호도로 박살이 났는데 설마 이것까지 절 배신하진 않겠죠? 저를 화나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가보겠습니다. 36올레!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아, 사실 40올레 뛰어서 팔고 무공 만드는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건 너무 망상충이었네요. 까비. 39라뎀 20피참, 라뎀 피참이 나왔네요. 라뎀 피참은 71라뎀 20피참이 으뜸인데 이거는 디아, 발, 닐라탁 혹은 공포의 영역에서 드랍된 작은 부적만 가능합니다. 이거는 라뎀이 너무 낮게 붙어서 시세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카생 150회 파밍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일단 오늘 파밍을 통해서 오심, 호우먼, 마라 등을 활용한 조폭네크 1차 세팅이 거의 완성됐습니다. 샤코만 제대로 나왔다면 거의가 아니라 진짜 완성됐다고 말했을 텐데 그게 좀 유감이네요. 그래서 다음 파밍은 샤코 리벤지를 위해 카생 200회를 더 돌겠습니다. 누가 이기는지 한번 해보죠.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